안녕하세요 여러분, 구백원입니다. 제가 오늘은 새 다이어리를 또 구매를 했는데 이제 저번에 샀던 다이어리가 뭔가 안 맞는 것 같기도 하고 <laughs> 제 취향이 요즘 좀 많이 바뀐 것도 있고 그래가지고 진짜 되게 쓰고 싶었던 다이어리가 있는데 여기 미도리 하루 한 페이지라고 작년에도 이제 제가 하루 한 페이지 이제 무인양품 다이어리를 샀었는데 이번에도 에이식스 사이즈의 미도리 하루 한 페이지로 가지고 와봤습니다. 이렇게 이천이십사 년 버전으로 당연히 구매를 했고 이 다이어리는 이런 식으로 이제 시간 timetable이 있고 앞에 일 년 먼슬리가 차있는 그런 다이어리입니다. 물론 이제 미도리가 일본 회사라서 일본 기준으로 기념일이 적혀있겠지만 뒤에 timetable 이쪽은 이제 만년형이라서 올해가 지나도 계속 쓸 수 있기는 해요. 그래서 저는 일단은 메인 다이어리로 이제 이것도 익숙해지면은 계속 쓰지 않을까 싶어요. 여기에 이제 에이식스 사이즈라서 북 커버를 씌워도 되고 일단은 이게 가격대가 그래도 있는 편이어가지고 이 커버도 나름 쓸만하거든요. 약간 커버는 딱 여러분들 생각하는 그런 재질, 제 먼슬리는 이런 식으로 진짜 간단한 먼슬리고 월요일부터 시작이에요. 그리고 아마 먼슬리는 내년 일월까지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다이어리에 다꾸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근데 저는 아무래도 북커버 있는 게 익숙해가지고 일단은 집에 있는 이 스케줄러 대충, 스케줄러로 대충 쓰던 북커버를 하나 뺏어왔고 그리고 이것도 있어요. 이 인덱스, 월별 인덱스가 이렇게 따로 동봉되어 있고 이게 일월부터 십이월까지도 있는데 제가 자유롭게 쓸 수 있게 인덱스도 따로 이렇게 있어요. 이거는 보관해 놨다가 나중에 한 번에 써보도록 하고 이 다이어리에 하나씩 다꾸를 해보도록 할게요. 제가 작년에도 무인양품 다이어리를 쓰면서 다시는 두꺼운 다이어리 안 산다고 뭔가 말을 했던 것 같은데 결국에는 이거 또 사게 되네요. 제가 그래도 다행히 이 위클리 다이어리로 호보니치는 꽤 잘 쓰고 있기 때문에. 근데 이게 한 번 놓치니까 약간 못 쓰겠더라고요. 그래서 한 이 주 정도는 글은 못 쓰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이거 원래 일주일에 한 번씩 쓰려고 했는데 계속 잊어버리니까 그냥 하루에 한 번씩 쓰고 나중에 계속 천천히 꾸며주는 걸로 하기로 했어요. 이렇게 꾸며놓긴 했고 이제 이 다이어리에 진짜로 한번 다꾸를 해볼게요. 제가 며칠 전에 다이소에서 이런 스티커를 사왔거든요. 요거는 이제 신상 같고 이거는 감성 조각 스티커 해가지고 조각 스티커랑 요 클레이 스티커를 사왔습니다. 요거를 오늘 써주면 될 것 같아요. 확실히 첫 장은 쓰기가 힘들어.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 요건 예전에 선물 받았던 메모지인데 한번 써볼게요. 이렇게. 그리고 이 클레이 스티커를 같이 써주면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요거는 세 종이 두 장씩 들어있어요. 이렇게랑 이렇게 세 종류가 두 장씩 이렇게 해서 천 원이에요. 가성비 대박이죠. 이번에는 이 동물 스티커를 붙여주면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. 퀄리티 되게 좋다. 귀여워. 이렇게. 그리고 이 꽃송이를 여기다 이렇게 붙여주면 귀여워요. <laughs> 진짜 귀엽다. 그죠? 이런 감성 스티커 하나 붙여주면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이거 붙이면 너무 초록초록하고 이거 이렇게 밑에다가 붙여주면 귀여울 것 같아요. 그 전에 이 견출지 스티커를 하나 붙여볼까요? 제가 옛날에 견출지 같은 거에 꽂혀서 엄청 많이 사놨었는데 음, 여기서 초록색을 하나 붙여봐야겠다. 이거는 문구점, 동네 문구점 가면 다 있어요. 다이소에도 있고. 그런 견출지 스티커입니다. 오, 잘 어울려. 이렇게. 그리고 스티커를 하나 더 붙여볼게요. 오, 귀여운데? 요 마인드웨이브 나무 마테. 이거를 요 위에 허전하니까 살짝만 요 나무까지만 붙여줄게요. 잘 어울리는데? 그쵸? 귀여운데? 그리고 여기도 견출지에 요 노란색 포인트에 맞춰서 노란색으로, 여기는 조금 찢어서 이제 조금 허전한 곳에다가 온 스티커 붙여주면 안 어울리는 게 없어요. 국룰이야 이건. 이것도 제가 진짜 옛날에 다이소에서 견출지에 딱 꽂혔을 때 엄청 많이 사놨던 건데 좀 더 쬐꼬맸으면 좋았겠다. 여기다가 붙여주고 이렇게 완성! 요 클레이 스티커가 진짜 귀엽다. 그죠? 하나 더 붙이고 싶은데 뭔가 여기서 더 붙이면 너무 too much해질 것 같아요. 그러면 이제 일기를 써보도록 할게요.
글씨를 어영부영 쓰고 있긴 한데 뭔가 처음이라 그런가? 글씨가 예쁘게 안 써지는 것 같아요. 닷닷으로 경계를, 경계선을 조금 만들어 볼게요. 여기는 노란색이 주니까 노란색 포인트로 줘야 돼요. 요 닷닷은 이렇게 투명이어가지고 여기 이렇게 글씨 밑에 바로 줄 거니까 이렇게 비춰서 어디까지 준다, 이렇게 미리 칼집을 여기까지 딱 자를 거다 하고 나머지는 요 커팅 매트로 잘라주면 이렇게 하면 편해요. 물론 다들 이렇게 하시겠지만 저는 닷닷 처음 쓸 때 이게 이걸 몰라가지고 어떻게 써야 하지라는 어려움이 되게 많았거든요. 요거 글씨 간격을 여기랑 여기랑 조금 다르게 써서 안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. 여기다가 이어서 밑에다가 써줄게요. 확실히 요 두꺼운 다이어리들 특징이 처음에는 글쓰기가 되게 어렵다는 거예요. 중간에 갈수록 이제 글쓰기가 편해지긴 하는데 처음에는 요 높이도 그렇고 아마 쓰기 힘들 거예요, 처음에는. 짠! 이렇게 글을 다 써줬고, 요 남은 페이지가 원래 저 같았으면 되게 거슬렸을 텐데 뭔가 요 여백의 미를 실천하고자 한번 안 붙여보려고 합니다. 그치만 요 기린 스티커를 <laughs> 붙이려고 준비하고 있는 제 모습. 이쯤에 붙이면 뭔가 밸런스가 맞을 것 같아요. 그런 의미로 여기 이렇게 붙이고 요 꽃 스티커를 붙여줄게요. 그리고 여기도 글을 써줄게요. 다음 날 일기로.
짠! 확실히 이쪽이 글쓰기가 편하니까 여기보다 여기가 글씨가 좀 더 이쁘게, 이쁘고 좀 정갈하게 잘 써진 것 같아요. 음, 마음에 들어. 그리고 여기에는 라벨기로 제목을 한번 써줄게요. 이렇게 이틀치 다꾸 완성을 해봤습니다. 확실히 이 다이어리 되게 써보고 싶었는데 쓰니까 되게 만족스럽고, 이번에 이 다이소 스티커로 해봤는데 요즘 다이소도 퀄리티 좋게 다이소 티 안 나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한번 구매해보시기를 추천합니다. 그러면 이제 다음에 한 며칠치 또 찍어가지고 다 몰아서 영상 만들어 와보도록 할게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새 다이어리에 이틀차 다꾸 하려고 카메라를 켰고, 제가 오늘은 스티커도 예전에 샀던 것들로 가지고 와봤어요. 이거는 이제 제가 좋아하는 아르센 작가님 스티커 두 장이랑, 이거는 이제 작년에, 작년인가 재작년에 이제 파랑의 나날 작가님이라고 요런 스티커들을 샀었어요, 제가. 근데 뭔가 약간 감성적이고 요 다이어리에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가지고 와봤습니다. 그리고 약간 초록색인 게 이제 곧 다가오는 봄에도 잘 어울릴 것 같고 해가지고 가지고 와봤어요. 일단은 요거. 근데 약간 이 색감이 안 맞아가지고, 이게 그리고 프레임 스티커인데 프레임 신경 안 쓰고 써볼게요. 요 편지 모양 봉투를 쓰고 싶거든요. 이렇게 겹쳐 붙여야겠다. 그리고 이게 여름에 샀던 스티커여가지고 약간 여름 스타일의 색감이에요. 여름에 잘 어울리는? 뭔가 옹기종기 몰려있으니까 귀여워.
요 프레임 스티커 안에 있던 요 뚜껑을 여기 레이어드 하면 귀여울 것 같아서 붙여줬는데 나름 괜찮네요. 예전에 텐바이텐에서 브이브이아이피인가 브이아이피 달성하면은 요 히치하이커 잡지를 무료로 한 달에 한 번 보내줬었거든요. 근데 제가 한 네 달 연속으로 이렇게 받았던 적이 있어요. 근데 여기에 되게 감성템들이 많거든요. 요런 대충 요런 잡지인데 뒤에 스티커들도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요거를 같이 써주거나 요런 잡지에 그림 같은 거 이용해서 써주면 괜찮을 것 같아서 가지고 와봤습니다. 제가 한 다꾸 시작하고서 텐바이텐 엄청 잘 이용했더니 브이아이피인가 브이브이아이피 찍어가지고 받았던 건데 요 연필이나 근데 지금 너무 초록색이니까 이것도 예쁜 것 같아. 여기 살짝 걸쳐놓고 요거 제대로 붙이기 전에 음, 저번에 썼던 그 큰 원 스티커 요거 초록 색깔을 밑에 레이어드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. 그리고 좀 심심하니까 메모지를 하나 붙여볼까요? 요것도 이제 다이소에서 옛날에 구매해놨던 메모지인데 이걸 한번 활용을 해볼게요. 지금 약간 테마가 좀 클로버 테마로 됐으니까 초록색으로. 그리고 요 다이소 또 스티커 팩으로 요거는 이제 이것도 행운 스티커 팩. 다이소에 요즘 요런 조각 스티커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. 일단 요 메모지를 가운데에다가 붙여줄게요. 가운데보다는 살짝 오른쪽으로 이렇게 붙여주고 거치대가 자꾸 풀리는 것 같아서 조정을 좀 해주고 왔어요. 여기서 이 클로버 스티커도 되게 예쁘고 요거? 그리고 보통 다이소 가성비가 되게 좋은 게 보통 문구 브랜드에서 이런 조각 스티커를 팩으로 사면은 엄청 저렴해도 한 삼, 사천 원 정도 하는 가격에 판단 말이에요. 근데 이제 천 원에 딱 파니까 일단 도전하기가 되게 되게 쉽고 접근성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요즘에는 퀄리티도 되게 좋으니까. 아이고, 대신에 저처럼 이렇게 <laughs> 막 뜯으면 스티커가 얇으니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단점을 발견했다. 이거는 여기 구석탱이에 짠! 그리고 요 큰 클로버는 요 옆에다가 요거를 요 위로 올려줄게요. 여기에다가 마테를 이거나 이거 요 밑에, 근데 이게 나을 것 같아요. 요거는 이제 작년에 일본 여행 갔을 때 오프라인으로 샀던 비지엠 마테예요. 대충 그냥 잘라서 요 클로버 스티커 밑에 깔아줄게요. 여기 여기서 요 공룡도 써줄게요. 여기에 이렇게. 귀여워. 점점 too much가 <laughs> 되어가고 있는 것 같긴 하지만 아, 너무 재밌다. 다이소 조각 스티커 많이 내줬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여기다가 숫자만 붙여주면 될 것 같아요. 숫자 스티커는 제가 원래 쓰던 거를 가지고 와볼게요. 제가 좋아하는 다이소 수스로 오늘도 어김없이 이 숫자 스티커들을 색을 섞어서 써보도록 할게요.
여기에 요 클로버 스티커를 하나 더 붙이고 일기를 이제 쓰도록 할게요. 짠! 이렇게 다꾸는 끝이고 이제 일기만 쓰면 됩니다. 근데 아무리 봐도 허전해가지고 여기도 약간 얇은 마테 써주면 좋을 것 같거든요. 이번엔 다른 마테로 여기 슬로우 스토프님 블럭 클로버 마테를 써줄게요. 요 메모지 칸에 맞춰서 여기까지만 붙여주고 이것도 밑에다 숨겨주면 완성! 여기 위에도 붙여줄까 봐요. 뭔가 통일성이 생긴 것 같아가지고 마음에 듭니다. 그러면 이제 진짜로 일기를 써볼게요.
짠 여러분, 요렇게 글도 다 써왔습니다. 이렇게 글을 빽빽하게 쓰니까 되게 엄청 꽉 차 보이죠? 이렇게 다이소 스티커 이용해서 사 일치 다꾸를 한번 해봤습니다. 새로운 다이어리에. 진짜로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스티커 몇 장 안 붙였는데도 되게 차 보여가지고 마음에 들어요. 그러면 이렇게 이제 제 취향이 담긴 다이어리랑 다꾸 보여드렸고, 이제 앞으로 이 다이어리에 많이 다꾸해서 영상 많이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 다꾸 영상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도 부탁드립니다. 안녕, 다음 영상에서 봐요.